네, 안녕하세요. 소개받은 한국생명공학연구원 환경질환연구센터의 정진영입니다. 이렇게 대회의장을 꽉 채운 컨퍼런스의 발표가 저는 처음이라, 그리고 제가 이제 미세 플라스틱을 전문으로 연구를 했다기보다 이제 막 시작한 신진 연구자로서 최근에 미세 플라스틱의 특히 독성에 관한 부분을 이제 동향을 공부를 하고 그리고 연구소에서 이제 만들었던 결과를 이제 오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 발표에 앞서서 저희 센터가 신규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사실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서 잠깐 제가 속한 환경질환연구센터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12월에 만들어졌고요. 저희 환경질환연구센터는 환경 변화에 의해 야기되는 질병의 원인 규명 및 제어 기술을 개발하는 데 목표를 두고 있습니다. 주요 환경 오염원으로는 미세먼지, 미세 플라스틱 등에 의해서 유도된 질환별 핵심 표지자 분석을 하고 또 이러한 환경 오염에 의한 다양한 질환을 제어하고 평가하는 시스템을 개발하는 데 목표를 두고 있습니다. 저희는 대사 및 내분비 질환을 전공으로 하고 계시는 박영주 센터장님을 비롯해서 미생물, 생물정보학, 대사, 줄기세포 등 다양한 연구 분야에 있는 연구자들이 이 연구센터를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저는 이 오랫동안 연구소에서 나노 소재 합성 및 물리화학적 특성 분석을 전공을 하였고요. 이러한 나노 소재를 이용을 해서 표면 개질을 통해 바이오 imaging이나 바이오 센서나 칩에 응용하는 연구를 주로 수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나노 소재를 연구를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생체에 미치는 영향, 즉 나노 독성에 대해서도 관심을 갖게 되었는데요. 그 다음에 좀 더 자세한 연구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심원준 박사님께서 너무 많은 플라스틱의 현황과 이 자료들을 말씀을 드렸다면 저는 좀 약간 감성적으로 접근을 해보려고 합니다. 왼쪽에 보시는 그림은 아마 한 번쯤은 보셨을 텐데요. 일본의 유명한 화가인 호쿠사이의 가나가와 해변의 높은 파도라는 작품입니다. 굉장히 깨끗하고 역동적인 파도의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 우연히 제가 이 자료를 준비를 하다가 내셔널 지오그래픽에 태그된 이 똑같은 그림을 발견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자세히 보시면 이 깨끗하고 역동적인 파도에 뭔가가 많이 쌓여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바로 플라스틱인데요. 제목은 따로 되어 있진 않지만 아, 이게 플라스틱 파도가 아닌가 싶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그림으로 아니라 실제 상황, 실제 모습이라면 어떨까요? 2017년 4월 내셔널 지오그래픽에 실린 이제 사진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인도네시아 자바섬 근처에서 서핑을 즐기고 있는 사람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이 파도에 엄청 많은 쓰레기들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를 말씀을 드리면 이 그림 사진을 보고도 저도 참 깜짝 놀랐는데 얼핏 보면 빙하의 한 부분처럼 보이지만 사실 이것은 물속에 있는 비닐 플라스틱 봉지가 거꾸로 서 있는 모습입니다. 작년 6월에 내셔널 지오그래픽 표지로 선정이 되어 있었고 이 그림이 두 가지 의미를 포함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심영준 박사님이 말씀하셨다시피 해마다 많은 양의 플라스틱 쓰레기가 해양으로 유출이 되고 있고 또 이것이 바로 빙산의 일각이다라는 것입니다. 이미 앞서 박사님께서 말씀을 많이 하셨지만 이것이 저희만의 문제가 아니라 전 지구적인 이슈로서 많은 국제기구에서 이 미세 플라스틱을 전 지구적인 그리고 국제 환경 현안 문제로 다루고 있습니다. 저는 이 자료를 찾으면서 그 각국의 또 미세 플라스틱의 규제가 어떻게 이루어져 있나를 살펴봤는데요. 대표적으로 미국에서 이제 오바마 대통령이 마지막 그만두기 전에 12월에 2015년 12월에 The Microbead Free Waters라는 법안을 사인을 했고요. 2016년 우리 한국에서도 미세 플라스틱을 화장품에 더 이상 사용하지 못하도록 화장품법 하위 고시를 개정한 바 있고 2017년부터는 이 미세 플라스틱이 전면적으로 화장품에 사용되는 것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이미 많은 플라스틱이 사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기존까지 사용되어 있던 플라스틱이 환경에 유출되는 것은 막을 수 없을 겁니다. 그리고 아까 심원준 박사님께서 언급하셨던 이 UNEP의 보고서에 많은 정보들이 있는데요. 그 정보 중에 사실 가장 많이 언급이 되어 있고 또 인체 건강 영향 평가에 관련된 주요 논문 하나를 소개를 해드리면 2015년 이제 미국 환경과학과 기술에 나오는 논문 중에 논문을 보시면은 지금 2015년까지 연구되어 있던 많은 자료들이 이제 기술되어 있습니다. 저는 여기에서 이 빨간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부분이 굉장히 인상이 깊었는데요. nanoplastic에 대한 영향 연구는 poorly study 되어 있다는 그 한 줄이 저에게는 사실 이 연구할 게 굉장히 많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연구 제목에서 보시다시피 특히 nanoplastic 같은 경우에는 이 nanotoxicology의 관점에서 접근을 많이 하게 되는데요. 그 이유는 nanoplastic에 대한 연구가 많이 이루어져 있지 않을 뿐더러 이 플라스틱에 대한 연구는 이제 나노 독성의 관점에서 볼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제가 아까 주요 연구 분야 중에 하나라고 소개를 해드렸던 이 나노 독성 연구는 제가 나노 소재를 합성을 하면서 오랫동안 참여를 하고 있었는데, 지금 동아대 교수님으로 재직 중이신 조한석 박사님과 오랫동안 나노, 특히 이제 저는 금나노 입자를 주로 합성을 했었는데 이 나노 입자의 독성 연구를 참여를 했습니다. 저는 주로 이 금나노 입자를 크기에 따라서 그리고 표면의 개질을 통해서 다양한 입자를 합성하고 특성을 분석하고, 조한석 박사님께서 이 입자를 이제 실험동물 모델 중에 마우스를 이용해서 여러 가지 독성 연구를 수행을 하셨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실험동물 모델 중에 대부분 많은 사람들이 마우스를 주로 사용을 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제가 최근에 이제 다양한 실험 모델에 대해서 알게 되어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바로 zebrafish입니다. 저희 생명연에도 이 zebrafish facility가 이제 구축이 되어 있는데, zebrafish와 신경과학을 전공하고 계시는 이정수 박사님이 운영하고 계시는 zebrafish facility에서 저는 이제 주로 그 zebrafish의 이 독성 연구에 필요한 소스를 얻고 있습니다. 근데 zebrafish 하면 사실 굉장히 생소하실 수가 있는데요. 제가 zebrafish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면, 잠시만요. 이 동영상은 이 zebrafish의 장점을 한 번에 보여드릴 수 있는 동영상입니다. 바로 이 알이 이제 암컷과 수컷에 의해서 수정된 알이 이제 분화를 하기 시작하는 것을 실시간으로 이제 그 비디오 녹화를 한 그림입니다. 이 지금 시간에 따라서 이렇게 분화되는 모습을 보시는 것처럼 이 zebrafish는 굉장히 발생이 빠르고 또 투명하기 때문에 저희가 눈으로 그 발생 과정을 쉽게 관찰할 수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형태학적으로나 발생학적으로 인간이 가지고 있는 기관, 유사한 기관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각 기관에 대한 연구도 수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개체수 확보가 굉장히 용이하기 때문에 저희가 많은 실험을 또 수행을 할 수가 있고, 유전체적으로도 인간과 70% 이상 homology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유전적 질병을 연구하는데도 이 zebrafish가 많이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수정 후 거의 40시간이 됐을 때 여기 심장이 굉장히 빨리 뛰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전체 기관들이 이제 거의 50시간 이상 지나기 시작하면은 이제 많이 형성이 되면서 지금 이제 막 그 움직이기 시작하는데 벌써 한 마리는 도망가고 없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이러한 zebrafish를 가지고 나노 독성 연구가 상당히 많이 진행되어 있습니다. 대표적인 나노 입자 같은 경우 이제 실리카 나노 입자나 실버 나노 입자를 들 수가 있는데요. 이러한 나노 입자의 독성을 살펴보기 위해서 이 zebrafish embryo나 adult를 가지고 독성 연구가 상당히 진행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생명공학연구원에서도 이정수 박사님과 함께 이 대표적인 탄소 나노 물질 중에 하나인 nano graphene oxide를 이용해서 nano graphene oxide가 이 zebrafish의 발달 과정에 특히 혈관 생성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밝혀가 있었고요. 그리고 최근에는 은나노 입자가 굉장히 그 환경에 민감한 반응을 하는데 특히 이온 환경 또 다 서로 다른 이온 환경에서의 은나노 입자의 은이온 용출에 대한 분석과 그것이 실제 zebrafish를 이용해서 독성에 어떻게 다르게 영향을 미치는지를 보고한 바가 있습니다. 저희는 이러한 이제 나노 독성 경험을 바탕으로 이제 nanoplastic에 대한 연구를 수행을 하였는데요. 이미 크기에 대해서도 많이 언급을 하셨다시피 microplastic은 5mm 이하를 그냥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저도 이제 나노 물질을 하시는 분들은 보통 나노 입자라고 하면은 100나노 입자를 기준으로 많이 언급을 하십니다. 그런데 저도 이제 심원주 박사님의 의견에 동의하는 게 1마이크로 이하, 즉 수백 나노의 입자들도 굉장히 민감한 독특한 특성을 발휘하고 있기 때문에 nanoplastic의 범주를 약 1마이크로로 이제 여기서도 사용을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다시피 크기가 클수록 물리학적 영향을 많이 받는다면 나노미터, 즉 크기가 작을수록은 화학적인 영향을 주로 받습니다. 그렇지만 이 사이에 있는 이 크기의 입자들은 물리학적 특성과 화학적 특성이 동시에 작용하기 때문에 이게 어느 것의 영향이다라고 판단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앞서 그 리뷰 논문에도 나와 있지만 이 독성 연구 중에서는 주로 microplastic에 대한 연구가 많이 있습니다. nanoplastic은 상대적으로 비교적 최근에 연구가 수행이 되어 있어서 앞으로 이제 nanoplastic에 대한 영향을 보는 연구가 많이 이루어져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독성 영향을 살펴볼 때 이제 고려해야 할 사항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크기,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모양, 그다음에 재질, 그리고 나노 입자의 특성 중에 하나인 이제 표면 전하를 비롯해서 다양한 관점에서의 독성 연구가 수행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이 관점에서 최근 연구를 몇 가지 소개를 해드리면은 Microplastic에 대한 실험실 수준에서의 연구는 대부분 이 폴리스타이렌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특히 이제 sphere 타입의 폴리스타이렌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그 이유가 제가 뭘까 이제 살펴봤을 때 이 폴리스타이렌이 여기 크기를 보시면 50 나노미터에서 20 마이크로까지 굉장히 다양한 range에 있는 크기의 입자를 합성하는 데 유리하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부 연구 결과가 이 폴리에틸렌에 대한 연구가 있는데요. 이 크기 같은 경우에는 거의 수십 마이크로미터, 큰 크기의 입자를 가지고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폴리스타이렌의 표면 전하에 따라서 사실 나노 입자의 표면은 생체, 특히 이제 membrane이라든가 세포의 겉에 있는 membrane의 상호작용과 밀접한 관련이 있기 때문에 이 표면 전하에 따라서 어떤 영향이 있는지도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고요. 또 그 독성 연구를 할 때는 저도 이제 시작을 하고 있지만 너무 다양한 생물체가 있기 때문에 어떤 생물체를 가지고 연구를 하느냐에 따라서도 굉장히 중요한 정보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보통은 이제 수생물 중에 가장 작은 물벼룩부터 성게나 이제 최근에 가리비와 같은 이제 조개류에서도 연구가 수행이 되어 있었고, zebrafish adult나 embryo, 그리고 최근에 2017년에 또 마우스를 가지고도 연구를 한 결과가 보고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독성을 말을 할 때 어떤 것이 독성인지에 대한 것도 지금 중요할 텐데요. 가장 기본적으로는 mortality나 이제 deformation, 그리고 특히 이제 조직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cardiac 심장의 이상이라든가, 최근에는 그 뇌에 어떤 damage를 준다는 연구 결과도 이제 보고가 되어 있는데요. 특히 마지막에 이 직접적인 영향보다는 행동 이상이 나타나는 것을 또 보고가 되어 있어서 이에 대한 후속 연구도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작년 한 해만 하더라도 미세 또는 나노 플라스틱의 그 연구가 많이 보고가 되어 있는데, 대표적으로 작년에 나온 네이처 커뮤니케이션에 나온 논문에 따르면 그 수십 마이크로, 약 30 마이크로미터의 그 폴리에틸렌 글라이콜 bead를 이제 크릴새우에 먹였을 때 이 크릴새우가 이것을 이제 소화기관을 통해서 이제 소화시키는 과정 중에서 수백 나노미터의 fragmentation 된 이제 micro bead로, nano bead로 발견이 됐다는 것을 보고가 된 바 있습니다. 아까 쪼개지고 쪼개져서 이제 수십 나노, 네, 수백 나노의 그 입자가 많이 생성되는 것을 이제 간접적으로 보여줄 수가 있고요. 또 대표적인 실험 동물 중에 하나인 C. elegans를 이용해서 이제 신경독성이라든가 이제 산화 스트레스에 대한 영향도 분석을 한 바 있습니다. 제가 한 연구와 또 비슷한데요. 이 중금속의 그 독성에도 영향을 미친다는 연구가 작년에도 이제 보고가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번에 찾은 이제 아주 작년 12월 31일에 <laughs> 이 발표된 이 논문을 보시면 이 생물체와 플라스틱의 종류, 크기, 그리고 어떤 조건에서 실험을 했는지에 대해서 아주 잘 정리를 했고 저도 지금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경험과 이제 연구 동향 중에 이제 연구 결과 중에 하나로 저희 연구소에서 지금 최근에 발표했던 연구 결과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사실 가장 흔하게 접할 수 있는 이제 nanoplastic이 폴리스타이렌이었기 때문에 이 폴리스타이렌 나노 플라스틱을 선택을 하게 되었고요. 저는 그 1마이크로미터 이하의 크기를 세 가지로 지정을 해서 50, 200, 500 나노미터의 나노 플라스틱을 선택을 해서 특성 분석을 일단 진행을 해보았습니다. 이거는 이제 상업적으로 판매되고 있는 입자고요. 입자가 굉장히 균일한 상태로 제조가 되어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나노 입자는 특히 이제 뭐 바다뿐만 아니라 이제 그 물 속에 이제 있기 때문에 사실 이 드라이 상태에서의 크기보다는 이 물속에서의 크기가 얼마나 잘 유지가 되고 있는지가 사실 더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것을 측정하기 위해서는 hydrodynamic diameter를 측정을 하게 되는데 독특하게도 이 입자 같은 경우에는 그냥 물과 또 zebrafish가 생존하는데 최소 필요한 이온이 들어가 있는 egg water에서도 굉장히 안정하게 존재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저는 이 입자가 생체 안에 어떻게 분포되어 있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형광이 입혀진 이 플라스틱을 똑같은 폴리스타이렌 nanoplastic을 사용을 했고요. 여기 제가 이제 처리한 조건 같은 경우는 이 zebrafish embryo가 수정한 지 24시간째 처리를 해서 24시간 동안 노출을 하고 수정 후 48시간대에 이제 관찰을 시작을 했습니다. 이 48시간이라는 건 중요한 가지고 있는데요. 아까 zebrafish가 이제 발달 과정에서 움직이기 시작하고 여기 이 컨트롤을 보시면 이 zebrafish가 이제 알에 이제 난막에 보통 존재를 하게 되는데 48시간 이후부터는 이 zebrafish embryo가 이 난막을 깨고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깨고 나오기 직전까지의 상황에서 연구를 수행을 하였습니다. 이 컨트롤에서 보시다시피 이제 전혀 형광이 나타나지가 않는데요. 이 크기에 따라서 이 겉에 있는 형광의 세기가 굉장히 높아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매뉴얼로 이 난막을 찢어서 이 안에 있는 zebrafish embryo를 이제 형광으로 관찰했을 때 겉에서는 거의 형광이 적게 보였던 이 플라스틱이 이 안에서는 굉장히 밝게 보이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거를 이제 수치적으로도 비교를 했을 때 크기가 작을수록 이 embryo 안에 많은 형광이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저희가 그 이유를 좀 궁금해서 이 난막을 한번 어떤 난막에 설마 뭐가 있는지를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 난막 zebrafish의 난막을 chorion이라고 합니다. 이 chorion에는 약 660 나노미터의 균일한 크기의 구멍이 있었습니다. 이것을 바로 CPC, chorion pore canal이라고 하는데요. 이런 구멍이 이 나노 입자를 크기에 따라서 이제 어떤 barrier 역할을 하지 않았나라고 저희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크기가 작은 나노 입자는 이 구멍을 쉽게 통과해서 이 안으로 들어가게 되고, 크기가 클수록 구멍을 통과하지 못하고 거의 바깥에 이제 쌓이게 되는 것이라고 저희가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지 않은 <laughs> 입자는 제외를 하고 일단 50나노를 좀 더 그 형광 안에 있는 형광을 관찰을 했을 때 이 48시간에 형성되어 있는 zebrafish의 거의 모든 기관에서 이 녹색 형광이 발견되는 것으로 보아 많은 거의 nanoplastic은 이 zebrafish의 조직에 많이 흡착이 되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나노 독성을 하시는 분들도 이제 50나노 같은 경우에는 세포 흡수가 굉장히 잘 된다는 것을 또 알고 계실 텐데요. 여기 보시면 이제 파란색으로 염색이 되어 있는 것이 바로 핵이고요. 그다음에 근육이라든가, 그리고 지금 48시간에 굉장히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요크에도 이제 녹색 형광이 굉장히 높게 나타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궁금한 것이 이런 nanoplastic이 실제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를 mortality와 deformation, mortality를 저희가 분석을 해보았는데요. 일단 저희가 그 세 가지 크기 그리고 농도도 상당히 높은 농도에서의 이 플라스틱을 처리했을 때 이 컨트롤과 비교를 해보시면 전혀 형태학적으로는 어떤 차이를 저희가 구분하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렇다면 이것이 독성이 없는 것인가 라는 의문을 가지고 있었고, 사실 nanoplastic 자체에 대한 독성보다는 이 아까 그 흡착된 물질이라든가 다양한 다른 factor에 의해서 영향을 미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후속 연구를, 그 다음 연구를 진행을 했습니다. 사실 factor들은 굉장히 많은데요. 박사님 말씀하신 chemical이 있을 수도 있고요. 저희는 일단 실험실 수준에서 mild한 contaminant로서 이제 gold ion을 사용을 하였고, 이 gold ion의 농도에 따라서 독성이 나타나는 부분을 찾고 이 농도와 함께 플라스틱이 있고 없고의 여부를 비교를 해보았습니다. 그랬더니 특정 농도에서 이 플라스틱이 존재를 이게 같이 처리를 했을 때 이상이 있는 것을 확인을 했고요. 독성, 그러니까 생존율뿐만 아니라 이제 이상 그 기형을 유발하는 데도 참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사이즈에 따라서, 크기에 따라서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 그리고 농도에 따라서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를 비교를 했을 때 사이즈가 작을수록 그리고 농도가 높을수록 그 영향력이 더 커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러한 그 기형이라든가 생존율에 영향을 미치는 원인으로 이제 어떤 그것을 밝히기 전에 한 가지만 더 이제 말씀을 드리면, 아까 그 48시간 이후에 zebrafish embryo가 그 난막을 깨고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것을 바로 hatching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정했던 특정 농도에서의 hatching을 비교를 했을 때 사실 이 금이온 자체만으로도 hatching이 안 되기 때문에 금이온의 농도를 여러 가지로 달리 했을 때 특정 농도에서의 hatching도 비교를 했을 때 역시 크기가 작을수록 hatching에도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확인을 할 수 있었고요. 그에 대한 이제 원인 규명을 위해서 저희가 여러 가지 bioassay를 수행을 했을 때 크게 두 가지에서 큰 차이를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로 이 embryo 전체에서의 활성산소의 발생률을 확인을 형광으로 했을 때 이 컨트롤과 비교하여 이 nanoplastic만 있는 상태에서 미약하지만 살짝 활성산소가 증가하는 것을 확인을 하였고요. 금 이온에 의해서 당연히 높아진 활성산소는 이 플라스틱과 함께 있을 때 더 증폭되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가 이제 전자현미경으로 세포 소기관을 관찰을 했을 때 이 nanoplastic만 있을 때에 이 미토콘드리아에 특이한 이상이 나타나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이것은 사실 아까 형태학적으로는 거의 영향을 미치지 않았지만 이것이 금 이온과 같은 다른 contaminant에 의한 독성을 증폭시키는 데 어떤 영향을 하지 않았나라고 판단이 되었고, 이러한 미토콘드리아와 ROS의 연결고리를 미토콘드리아 ROS 발생을 측정을 함으로써 연관이 있다는 것을 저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사실 이 연구는 아주 기초적인 연구에 지나지 않고요. 지금 향후 이 다양한 contaminant와 이 플라스틱에 대한 상호작용, 그리고 이 플라스틱이 흡수되고 또 배출되는 그 여러 가지 연구가 현재 수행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아직 그 심원주 박사님과 함께 지금 수행하고 있는 지금 이 연구는 2019년 nanoscale Inside Back Cover로도 선정이 된 바 있고요. 이 연구는 사실 이정수 박사님과 조현주 박사님의 도움 없이는 이제 이루어질 수가 없었고, 수행하는 데 많은 도움을 준 이왕식 학생과 김은강 학생에게도 감사드립니다. 사실 전자현미경은 이제 기초과학지원연구원의 허양훈 박사님의 도움을 많이 받았고요. 이 연구는 이제 과학기술정보통신부의 지원으로 생명연 주요 사업과 UST의 사업으로 수행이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이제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내용은 아까 잠깐 언급하셨던 그 초미세 플라스틱의 인체 및 환경 안정성 연구 융합 클러스터입니다. 국내에 계시는 많은 연구자분들이 참여를 해서 이 미세 플라스틱의 인체 및 환경 안정성에 대한 연구를 지금 이제 많은 정보를 자료를 수집을 하고 있고, 또 이제 이번 주 목금에 제주도에서 해외 연사를 초청하여 국제 워크숍을 또 준비 중에 있습니다. 제가 좀 두서없이 <laughs> 말씀을 드렸는데 미세 플라스틱 그리고 이제 nanoplastic에 대한 관심과 함께 또 많은 연구자분들이 이 연구를 함께 하셔서 더 많은 정보를 좀 축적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